이번 영상은 전기설비 파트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, 뭐 간단하게 뭐 저압, 고압, 특고압 그 범위에 대해서 그 구분 정확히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뭐 저압의 직류는 뭐 어느 정도인가, 뭐 고압의 교류는 어느 정도인가, 특고압은 어느 정도인가, 뭐 이런 묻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신경 써서 외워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절연저항값 찾는 문제가 나오는데, 범위에 따라서 뭐 얼마가 되는지, 그러니까 백오십까지는 영 점 일, 뭐 삼백까지는 영 점 이, 사백까지는 영 점 삼, 사백 이상부터는 영 점 사 메가옴이 된다는 거 여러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는 수용률, 부득률, 부하율 거의 안 나오긴 하는데 좀 공부하시다가 좀 시간 내서 여유 있으면 좀 외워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전기 공구나 기구에 대해서도 좀 나오는데 여기는 다 외워주세요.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공구나 기구에 대해서 나오면 거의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고, 계산식보다 훨씬 쉬운 부분이니까 이건 정해져 있잖아요, 딱. 그러니까 여기는 꼭 외워서 점수를 좀 많이 안고 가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연접인입선과 분기회로, 내용이 정말 많이 비슷한데 여러분이 여기 좀 구분 정확히 해서 좀 풀 수 있어야 됩니다. 다음으로는 뭐 전선의 두께나 높이, 뭐 접지 공사는 뭐 몇 종 공사를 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은 내용이 너무 다양하고 좀 광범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주적으로 풀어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딱 뭐 그거는 뭐 이건 정해져서 이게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라서 여기까지 전기기능사 뭐 세 파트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는데, 잘못된 부분이나 좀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음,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전기기능사 뭐 한 달 정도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뭐 방송으로도 제가 뭐 실시간 공부를 하긴 하는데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씩, 뭐 가끔은 뭐 한 시간도 안 되는 공부한 날도 가끔 있고요. 뭐 방송을 끄고서도 가끔씩 뭐 공부를 뭐 추가적으로 뭐 한 시간 정도씩 뭐 공부한 적은 있는데, 제가 공부해보니까 난이도가 좀 있던 것 같습니다. 내용이 너무 범위가 광범위해서. 근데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거는 꼭 외워주시면 못해도 오십 점은 나오니까 여러분이 뭐 추가적으로 뭐 공부를 하시면 육십 점 맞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준비 잘해서 시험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